달려! 오지게 달려. 야, 잘 뜬다 이거. 가자. 녹여버려. 니강로 녹화하고 있나? 어. 니강로 갑니다. 오늘 느낌 좋아요. 근데 이런 게 잘 뜨는 것보다는 이렇게 평상시에 빡센 게 좀 잘 떴어야 됐는데. 가봅시다. 오지게 뛰어봅시다. 가보자 가보자. 다검 위협 가자. 오지게 뛰어보자. 다검 위협 가자. 달려. 오지게 달려. 어, 나바노 그런 거 짤 빨리 떠야지. 존나 또, 네, 맞죠. 이사이 나바노가 내가 좀 똥손이네 요즘에. 잘 뜬다. 오지게 잘 뜬다. 가자. 오지게 잘 뜬다. 가자. 영차. 오지게 가자. 오지게 가자. 잘 뜬다. 큐큐 좋습니다. 이거 내 느낌에 십까지 가겠다. 너무 잘 뜬다. 이 닥터부터 소소한 재련 재미가 있거든요. 어. 예, 그쵸. 나, 고급 재료 요즘에 제가 좀 똥손이라 가지고요. 오지게 녹여요. 니강문 존나 해요. 예. 다 왔어요. 거의 다 왔어요. 자, 이, 뛰고요. 오지게 뛰었어요. 예. 오지게 뛰었습니다. 자, 사 뛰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갑니다. 플랜 가오 받고 사업 간다! 그렇지, 가자. 존나 가자. 영차. 영차. 녹여버려. 올려버려. 지워버려. 너무 잘 뜬다. 너무 잘 뜬다. 와, 여기 길도 뭐, 킬킬 존나. 어. 가자. 오지게 질러라. 오지게 질러버려. 뛰어버려. 녹여버려. 어, 예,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잘 뜨고 있습니다. 이거 십까지 못 갈 것 같습니다. 개수가 많은 게 아니었어가지고. 이게 재수없을 때 두 판에도 십을 못 띄워요. 올라가, 올라가. 좋았어요. 일단, 자, 그러면은 바로 육 가죠. 그렇지. 뜨는 타이밍. 재물 없고요. 이러면은 팔을 하나 볼 것 같은데요. 우리 형은 또 십까지 유도할 것 같은데. 어, 좋았어. 육은 뜨겠다. 무조건 가겠다. 야, 잘 뜬다. 뭐야 이거. 어, 너무 잘 떴는데. 자, 팔 바로 갑니다. 다커 팔업. 빠르게 간다 형들아. 빠르게 하니까 준다. 뭐야 이거 오늘. 레전드. 야, 근데 십까지 다 날리겠다 이거. 어, 아닌데. 어? 자, 십업. 자, 목표치까지 왔어요.
닥검 십업! 성공! 내가 누구? 뭐야, 오늘? 뭐야? 이거 두 개 실패하면 십이 갈 것 같은데 십 스탑 하겠습니다. 십 하나는 간직해야죠. 인정? 자, 오늘 너무 잘 떠요. 다시 갑니다. 아이씨, 네. 하나만 더. 그렇지, 개금손. 야, 십이는 안 간다, 형들. 십 두 개 간직할게요. 아, 씨발. 아싸, 성공! 야, 이거 규키 형님 살려줘. 스탑 다이. 아, 진짜 스탑. 야, 이거 형들 이거 다 날린다, 진짜. 스탑. 진짜 스탑이야, 이거. 십사업. 자, 진짜 다시 갑니다, 십사업. 외쳐, 가자. 야, 이거 진짜. 제발 떠라, 씨발. 재물 없이 간다. 십이 두 개. 간다. 떨린다, 이거. 아, 이거 별거 아닌데. 이게 십이도 띄우기 힘든데. 성공! 내가 누구? 패치 먹고 소리 질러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오늘 개금손 모드네. 야, 이거 십육까지 있는 거잖아. 야, 이거 진짜, 이거 내 껴야겠다, 이거. 야, 나이스. 야, 잠깐만. 십사업. 재련으로 딱 십육까지 될 거야, 아마. 개금손. 진짜, 두, 이거 진짜 오늘 역대급 잘 떴어. 십사 띄웠네, 미친. 이거 뜨면은 진짜 이거 재련으로 십육까지 가는 거 진짜 잘하면, 잘하면 보여줄 수 있어요. 이게 설마 뜨겠냐, 형들아. 항상 성공만 있을 수는 없어요. 어. 규키 형이 딱 멘트 할게요. 맞나요? 오늘, 오늘은 근데 다 껌에 금손이네. 존나 어이없네. 나반 할 때 금손했지. 이거 다 재미로 하는 정도. 간다.
규키 형님 멘트 보고 간다, 형들아. 뭐 들고 오셨나? 그거 간다. 이거, 이거까지 떠라, 제발. 아! 아, 아까워. 아, 탈채형, 탈채형 거 날렸다. 까비. 아, 아깝다. 딱 멘트 드릴게요. 이거 십사 띄운 거 나눔으로 띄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, 형님들. 이거 진짜 이거 에바예요, 이거는. 아, 이거 날리는 잘 가라, 다꺼마, 씨부레. 인생 뭐 있냐. 오케이! 나한테 저 두 시간이 크다, 형들아. <laughs> 시간 줄이게 놓고 간다! 어, 몽골이 먹었어요. 이거 십육까지 가능합니다. 갑니다. 이거 안 떠, 씨발. 내 역사가 기억하는데 안 떠, 형들아. 나눔으로 하면 안 될까? 아, 씨. 야, 이거 나눔으로 하면 안 될까? 잠시만. 그거 테스트도 한번 해볼까요? 아, 잠깐, 형들 테스트 한번 해보자. 이거 날리기 전에, 응? 내려, 내려갈 수도 있는데, 이거를 나눈이 발라진다는 소문이 있어요. 그래서 나눈이 되나 안 되나 보고, 어? 그러고 지르는 걸로 하죠. 어때요? 아, 형이 내가 쪼는 게 아니고, 이거 먹어지나 볼게요. 과연. 먹, 떨어지면 다 대참사다, 이거. 씨발, 샷건 나온다. 자, 갑니다. 삼, 이, 일. 먹어진다! 아, 씨발, 아까워. 실패. 아, 족같네. 아. 나는 없어요. 아, 씨발. 아, 씨발. 자, 십사업 형님들. 아, 나눈 발라지는 거 인정됐고, 나꺼, 닥검 십이, 다시 돌아온 십이, 십이에서 십사업, 십사업. 사건치 손이 아, 아파요.
너무 아쉽다. 진짜 닥검 값어치가 있는 게 아닌데 나 너무 아쉽다. 나 닥검 십사 날린 거야 그냥. 아, 도파민 지렸다. 잘 가라 닥검아. 그래도 진짜 많이 뛰었다. 닥검 십사까지 진짜 한 끗 차이까지 다 왔었다.